듣다 보면 묘하게 들어맞는 방송 천문TV 별자리 정보의 야만 자메이카입니다. 자, 오늘은 지난번에 이제 예보를 해드렸던 대로 이월의 첫 번째 손 없는 날 길일입니다. 그리고 천칭자리 날이죠. 그러니까 물병자리 한 달 중에서 천칭자리 날이라는 뜻인데, 이게 왜 손 없는 날 길일이냐? 천칭자리도 그렇고 물병자리도 그렇고 공기, 에어 사인, 공기의 별자리예요. 무슨 뜻이냐면은 대단히 이성적이고 지적인 그런 별자리다. 어떤 정보, 스킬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별자리다. 그러니까 별자리에서 한 달은 여러분들도 다 별자리가 있잖아요. 그 어떤 단위의 측정이 한 달이거든요. 그래서 별자리도 열두 개, 일 년도 열두 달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해되시죠? 근데 그 물병자리 달에서 moon, 그러니까 달의 위치 그리고 어떤 모양의 변화에 따라서 오늘은 천칭자리 날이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선과 문의 에너지 호환이 같은 공기 별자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순조롭다. 피로회복엔 에너라이즈. 어쨌든 천칭자리는 이 그 밸런스, 어, 밸런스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별자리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이렇게 치우쳐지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. 천칭자리 날 자체가. 그래서 천칭자리 날에는 어떤 에너지를 쓰는 게 가장 좋냐면 상대방하고 뭔가 좀 소통하는 에너지, 음, 특히 일 대일 관계에서 허심탄회하게 내 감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도 괜찮고 뭔가 정보를 서로 주고받는 것도 괜찮고요. 그래서 유난히 천칭자리 날에는 여러분들 그 에스엔에스 많이 하시잖아요. 아마 한번 쭉 보세요. 이 댓글이 댓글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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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게 무슨 심리냐면 내가 그냥 이렇게 툭 이 댓글을 끊어버리면 상대편이 조금 삐지지 않을까, 어, 요런 이제 마음이 더 커지는 날이다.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당연히 이제 운전을 할 때도 끼어들 거냐 말 거냐, 들 거냐 말 거냐, 요런 것들 때문에 또 이런저런 어떤 사건이 있을 수도 있는 그런 날이죠.
들 거냐 말 거냐 들 거냐 말 거냐.
어떤 목적의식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더라도 소통을 좀 많이 하는 그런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당연히 천칭자리의 수호 행성은 비너스, 금성이기 때문에 천칭자리 날에는 굳이 내가 얘랑 무슨 얘기를 해야 돼? 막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은 그냥 뭐 에세이를 한 권 읽는다던가 아니면 영화 감상, 뭐 이런 각종 문화 생활을 통해서 그 작품에 대한 얘기를 한 번씩 나눠보는 것도 좋은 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, 천칭자리 날에는 유난히 좀 졸음이 많이 쏟아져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실제 천칭자리들이 자신도 모르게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이 밸런스를 유지하려고 머리를 계속 쓰고 있거든요. 말을 할 때도 이게 상스러운 말이냐, 상대방한테 상처를 주는 말이 아니냐, 혹은 이 옷은 상대가 나를 봤을 때 나를 너무 값어치를 떨어지는 사람으로 보지 않을까, 뭐 이런 걱정들, 다양한 어떤 밸런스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머리에 약간 과부하가 와서 잠이 많이 올 수도 있다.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천칭자리 날에는 그냥 오침이든 밤에 잠을 주무시던지 간에 그냥 푹 주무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도 저희 천문TV 별자리 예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실생활에 좀 이용을 많이 해보시고요. 저는 다음 별자리인 전갈자리 날 별자리 예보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바이.